사월 이십이일 보문중앙교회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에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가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 율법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와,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너희 지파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거로 삼으리라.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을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일에 재앙을 당하리라 하니라. 아멘.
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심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인간은 이미 끊어졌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땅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을 것이죠. 이유는 사람의 욕심이 결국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보다 실망과 분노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앞장에서는 모세가 이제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나이도 많아서 여호와 앞에 출입할 수 없는 상태, 즉 자신의 임무가 끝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세 다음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강하게 명령하십니다. 모세가 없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하나님 신뢰해라. 내가 먼저 가서 싸우겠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부르시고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체결하면서 하나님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이죠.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모세는 눕습니다. 열조들과 함께 눕는다는 것은 안식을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모세의 삶 자체가 진정한 안식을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끝이 아니라 모세 또한 새로운 안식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반대로 일어섭니다. 이 광야를 넘어 하나님이 허락한 새로운 땅, 이제 새로운 시작을 말합니다. 이전의 모습은 다 버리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훈련된 모습으로 새로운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예언하기를 그 땅으로, 어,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행하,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복의 자리에서 선한 일어섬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관심이 이방의 우상과 음란을 향해 일어난다는 예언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또한 그러한 반복된 일을 통하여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말합니다. 안타깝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 공들인 시간이 만만치 않습니다. 한순간이 아니었고 꾸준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간의 욕심을 뛰어넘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죽으면 진짜 죽었어야 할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로 버티고 버틴 건데 그들은 변화가 아니라 다시 악으로 향해 나아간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사람은 이렇게 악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가 괜찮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무엇보다 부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성자 예수님의 은혜로 오늘을 살고 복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내가 어떠한 대단한 삶, 전도자의 삶, 성령 충만한 삶도 있지만 오늘 내가 악으로 향하지 않고 선으로 나아가는 것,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안에서 보호를 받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복음을 누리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삶, 하나님의 버림을 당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어떠한 재앙과 어려움을 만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보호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수치를 당한다는 것을 말하죠. 어찌 사람의 인생이 수치를 당하는 인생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존재로 부름받았는데 그 존귀한 존재가 수치를 당하는 인생으로 떨어진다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이 없습니다. 혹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예언이 우리에게 해당되지는 않을까요? 겁먹고 두려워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겨했던 우상, 음행, 불순종의 길을 끊고 오늘 우리의 삶이 복음 안에 머문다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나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주를 주시는 분이 아니라 생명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복을 누리고 살 수 있는 것을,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하나님이 먼저 가서 싸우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자가 되어주신다. 이러한 확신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악이 아니라 소망에 거할 수 있고 기쁨에 거할 수 있는 것이죠. 이곳에 모인 모든 기도의 용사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이러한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도 대단합니다. 사라, 아, 앞에서 사람의 욕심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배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여호수아를 모세의 다음 후계자로 세우십니다. 이것도 참 놀랍죠. 여러분들이 만약 미래의 일을 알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떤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시작했는데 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후의 일을 알 수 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사람이 결국 나를 배신하고 나에게 사기를 치고 나를 속이려 하고 결국 내가 관계를 맺은 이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반역하게 될 것을 안다. 그렇다면 할 수 있는 결정은 하나일 것입니다. 단절. 더 이상 만나지 않은, 않는 것이 좋을 것, 조, 좋을 것이죠. 후에 일을 안다면 이렇게 할 것입니다. 저도 아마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 다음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웁니다. 이 민족이 어차피 반역할 것이라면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고 가나안 땅을 점령할 책임을 맡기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며 그런 묵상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불순종할 것을 알지만 하나님의 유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잠시 미루는 것입니다. 능력이 없어서 미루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점령 사건을 통하여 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 참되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셨다는 묵상을 했습니다. 다른 데 이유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결국 여호수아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신 것이고 이스라엘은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의, 믿음을 확고히 해야 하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명령이 있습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하나님이 싸우게 하시는 방법, 말씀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목이 곧고 스스로 부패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참된 생명을 누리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순종하는 자의 삶을 살고 그 안에서 참된 구원을 경험하고 나아가 모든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기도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리에 서지 않고 어, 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경험하고 날마다 함께 하신 하나님과 동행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반역이 아니라 순종으로 영원한 생명의 자리에 이르기 소망하는 사랑하는 보문적인 모든 기도의 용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